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1.29% 급락, 어제 이제 하락의 시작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6월 8일 목요일 시황입니다. 작은 돈 투자는 그냥 하시고 큰 돈 굴릴 때는 정확한 최신 버전 매뉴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JD부자연구소 유튜브 멤버십은 영상 및 링크를 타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뉴욕 마켓워치 캐나다 깜짝 금리 인상 경고, 달러 올라가고 채권 떨어지고 주식 혼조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1.29% 하락, 그리고 S&P 500 지수는 0.38% 하락했으나 다우존스 지수는 0.27% 오르면서 주식시장이 혼조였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나스닥 1.29% 급락, 이제 하락의 시작인가? 우크라이나 댐이 공격으로 폭파되었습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발 밀 가격의 상승이 있었고요. 인플레이션 상승 요인입니다. WTI산 원유의 가격도 72달러를 넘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중국이 reopening을 했지만 지지부진한 결과를 보였고 결국 중국의 경기 침체 우려로 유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사우디가 100만 배럴을 감산한 것이 효과를 봤는지 60달러대로 떨어졌던 유가가 다시 70달러대를 다시 넘어섰습니다. 그러나 어제 나스닥 주가를 끌어내린 것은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캐나다가 25bp 깜짝 금리 인상을 했기 때문입니다. 호주에 이어 캐나다가 금리 인상을 함으로써 다음 주에 있을 FOMC 회의에서도 금리 인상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한때 80%를 넘었던 금리 동결 예상이 63%까지 내려왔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확률이 높아지자 국채금리 수익률이 뛰었고요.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거의 3.8%에 육박했습니다. 미국채 가격이 매력적인 가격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는 그동안 많이 올랐던 AI 관련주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 메타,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 최소 2%에서 4%대까지 하락했습니다. 반대로 중소형주 위주의 러셀 2000 지수는 어제 2% 넘게 오르고 오늘 또 2% 가까이 올랐습니다. 러셀 2000 지수는 그동안 하락했던 것이 경기 침체와 관련된 것이 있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러셀 2000 지수가 하락했고요. 그러나 금리 동결 이후 나온 미국의 고용지표와 소비가 아직 탄탄해 경기 침체 우려가 가셨습니다. 따라서 러셀 2000 지수가 올랐다고 보입니다. 이것과 다른 또 시각도 있는데요. 그동안 많이 올랐던 AI 관련주를 팔고 올해 거의 오르지 못했던 러셀 2000 지수를 사며 주식 키맞추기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한 1%대까지 오르고 있었다가 올해 그러다가 지금 어제 오르는 바람에 거의 한 7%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제 나스닥의 하락은 AI 때문에 급격히 상승한 기술주의 폭락의 시작일까? 아니면 캐나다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영향 때문에 일시적으로 하락한 것일까? 라는 것이죠. 제가 보기엔 호주에 이어 캐나다 중앙은행까지 금리 인상을 하자 연준의 금리 인상 우려 때문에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은 것이라 보입니다. 저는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과 같은 이유로 나스닥이 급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요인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스닥이 다시 큰 조정을 보이려면 인플레이션 이외에 다른 커다란 하락 요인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경기 침체와 같은 영향 말이죠. 그러나 미국에서 경기 침체는 일어나기 힘듭니다. 미국의 고용과 소비가 너무 견조하기 때문입니다. 고용과 소비가 견조한 이유는 미국 민주당과 리쇼어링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에 미국의 민주당은 부채한도 협상을 하면서 친환경 예산을 크게 놀려놓았습니다. 게다가 내년에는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민주당이 돈을 쓸 이유도 있고 여력도 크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에 민주당 텃밭인 미국 서부 쪽에는 보조금을 엄청 뿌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미국 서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친환경 예산을 가지고 글로벌 제조업 기업들에게 미국의 공장을 지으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TSMC 등 반도체 기업뿐 아니라 한국의 배터리 기업, 테슬라 등을 비롯한 전기차 기업들도 보조금을 타기 위해 미국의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력이 엄청 모자릅니다. 제조업으로 빠져나간 인력 때문에 서비스업 인력마저 모자르고 있습니다. 이들의 일자리가 이렇게 탄탄하니 빅테크가 고용을 감소한다 하더라도 실업률이 크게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에서는 일자리가 많으니 소비가 꺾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경기 침체가 있을 리가 없죠. 결국 이번 나스닥의 하락은 일시적인 확률이 높습니다. 오히려 러셀 2000이 오르는 것은 전체적으로 시장이 오르려는 키 맞추기 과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 주에는 연준의 위원들이 금리에 대해 말할 수 없는 블랙아웃 기간입니다. 블랙아웃 기간이 아니라면 연준 위원들의 말에서 다음 주 금리 인상의 힌트라도 얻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무 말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연준 위원 중 매파, 특히 투표권이 없는 매파인 제임스 불러드, 로레타 메스터 총재 같은 경우는 오늘 아마도 발언을 했다면 극단적인 금리 인상 발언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투표권이 있는 민주당 계열은 정부의 눈치를 보며 온건한 발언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연준위원의 발언은 주식 투자에 있어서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인데요. 다만 중요한 것은 6월 13일 다음 주 화요일에 있을 한국 시간 9시 30분에 있을 CPI가 중요해졌습니다. 연준의 금리 발언은 다음 주 목요일 오전 3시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CPI를 보고 금리 결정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올린다면 일시적인 조정은 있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경기 침체 우려가 없으니 나스닥이 20% 이상 떨어지는 급격한 하락은 없을 것입니다. 다만 다음 주 CPI 지표가 안 좋으면 연준은 금리를 다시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스닥이 일시적으로 조정은 있으나 주가에 큰 영향은 없습니다. 나스닥이 떨어지는 와중에 러셀 2000이 오르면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오를 좋은 기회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나스닥이 떨어지면 매뉴얼로 대응하면 됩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나스닥 1.29% 급락, 이제 하락의 시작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